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낚시가 싫어지는 입질톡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유정피싱에서 송어낚시 미니 행사를 주최를 하는데, 거기 참석하기에 앞서서 저희 직원들 내지는 이제 참석하시는 분들에게 송어낚시에 대해 기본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우리나라에서 송어낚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은석 KSA 한국 스포츠 피싱 협회 사무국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정 식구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한자리에 식사 시간에도 이렇게 다 모이기 힘든데요. 하여튼 시간 정해서 잘 모이셨습니다. 다음 요번 주 토요일 날 우리 용인 추곡 낚시터에서 송어 낚시 이제 체험 이벤트를 입질톡 주관으로 하게 됐습니다. 또 이제 어김없이 10월 달부터 이제 송어 낚시가 시작이 되는데, 올해도 우리 이제 전 직원분들이 재미있게 한번 낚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송어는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한여름에 낚시 안 해요. 근데 송어가 한여름에도 없는 거는 아니에요. 예. 찬물이 흘러내리는 계곡 같은데 강원도 그런 데는 가능합니다. 플라이 낚시도 하고 루어 낚시도 하고. 근데 송어는 물이 뜨겁게 이제 정체되어 있어서 물이 더우면 못 삽니다. 그래서 저수지에 송어를 풀어놔도 송어가 죽진 않는데 어디 있냐면 제일 깊은데, 여름에는 제일 깊은데 은신을 해가지고 살아남아요. 근데 이제 수온이 점점 점점 낮아져서 이제 좀 차가워지면은 점점 위로 올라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시는 낚시터도 그러고 수도권에 있는 모든 송어 낚시터가 1년 내내 하는 데가 아니고, 이제 가을이 되면은 그 양식장에서 송어를 사갖고 그물을 쳐서 그 일정한 공간 안에 이제 풀어놓고 낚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냉수성 어종은 송어가 있고, 뭐 산천어, 뭐 연어도 있고, 열목어 이런 것들이 전부 물이 찬 곳에서 서식하는 그런 어종이 되는데, 특징은 뭐냐면 얘네들이 전부 다 시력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눈이 굉장히 좋아서 먹을 건지 아닌지 이런 거 구분. 그래서 송어들이 따라오다가도 요게 먹을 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금방 머리를 돌려버려요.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들이 좀 간파하시고 낚시를 좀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냉수성 어종이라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펄펄 눈 내리고 뭐 한겨울 추운 1월 달에 낚시 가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지금 그리고 봄에, 한겨울에는 송어도 너무 추워서 움직임 없어요. 그러니까 10월, 11월 그리고 3월, 4월이 송어 낚시에는 좋은 시즌입니다. 한겨울에는 송어도 너무 추워서 활동을 잘 안 해요. 힘듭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추우면 송어가 잘 되는 줄 알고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송어를 잡을 수 있도록 한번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저희는 이제 루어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루어 낚시에 필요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이게 스피닝, 요게 이제 연질, 이게 아마 SUL이니까 울트라 라이트보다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저 보면 쏘가리 정도 잡는 게 라이트고요. 꺽지를 잡고 하는 게 UL, 그래서 뭐 낚시대 만드시니까 알죠. 울트라 라이트. 그리고 이건 2UL이라고 쓴 거 보니까 울트라 라이트보다도 더 허리가 꺾이고 더 부드러운 낚싯대. 심지어는 double extra ultra light도 있어요. XXUL. 그냥 막 다 꺾어지는데도 그 낚싯대를 쓰는 이유는 손맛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는 지금 울트라 라이트보다 조금 더 낭창되는 2UL이 되겠습니다. 이런 스피닝 낚싯대 한 5피트에서 6피트 정도. 너무 길 필요도 없어요. 5피트에서 6피트 정도가 송어 낚시는 가장 좋고, 스피닝을 권장하는 이유는 우리가 뭐 배스 쓸 때는 이 위에다 얹는 베이트 릴을 쓰는데요. 가벼운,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사용하시고 앞으로 토요일 날 할 이 루어들은 굉장히 경량이에요. 아주 작아요. 스푼이랑 마이크로 스푼이라는 거 나오겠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작습니다. 뭐 손톱만한 크기에 요게 그람수가 한 2g에서 3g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걸 날리려면은 라인도 가늘어야 돼요. 라인이 보통 1호가 4파운드라고 그러죠. 여러분 그 라인하고 호수 파운드하고 보고 하실 게, 자, 1호가 4LB 4파운드입니다. 그럼 2호가 되면 8이 되겠죠? 예. 8LB. 근데 우리들이 지금 여기 저희가 그 여러분들 다 드리려고 해놓은 그 줄을 4파운드 1호를 감았기 때문에 그걸로 쓰시게 되는데, 그 이유는 가벼운 요런 경량의 요걸 날리는데 우리가 배스 장비 안 날라갑니다. 그리고 베이트로 하면 뭐 아마 백러시 나서 그날 낚시도 못 할 거예요. 자, 안 날라가니까. 근데 가는 줄에 뻣뻣한 낚싯대면 안 돼요. 이렇게 부드러운 낚싯대로 우리가 캐스팅했을 때 어느 정도 자기 목표한 지점 25m, 30m 그 정도 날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울트라 라이트나 two ultra light 낚싯대가 필요하고, 릴은 지금 요게 이제 이 낚싯대 우리 그 엑사드에 이제 킹피시 이 신형이 나왔는데 여기에 맞춰서 하얀 릴을 했습니다. 근데 릴은 대개 500번이나 1000번. 자, 릴에 번호가 있거든요. 500번 내지는 1000번. 네. 우리가 배스 할 때는 2500번이나 3000번도 쓰고 2000번도 쓰는데 릴이 하루 종일 캐스팅해야 되기 때문에 쏘가리랑 똑같아요. 이게 무거우면 피곤해져요, 사람이. 그래서 릴을 되도록이면 가볍게. 그래서 1000번. 그리고 라인은 4파운드. 예, 그 정도 감아서 이제 하고요.
요렇게만 되면 일단 여러분은 준비가 맞춰진 건데, 그날 이렇게 해서 나눠드릴 거니까 일단 장비 준비는 여러분 다 맞는 장비로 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송어를 어떻게 한번 잡아야 될 거냐, 요걸 나눠볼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로 스푼. 마이크로라는 뜻은 작다는 거거든요. 작은 게 마이크로예요. 그럼 마이크로 스푼은 스푼 중에서 한 몇 그램 정도를 마이크로 스푼으로 하는가? 5g 이하입니다. 5g이 넘어가면은 마이크로 스푼이라고 안 해요. 5g 미만인데 가장 많이 쓰는 거는 3g에서 2.5g에서 한 3.5g 정도. 요 정도 마이크로 스푼을 쓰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걸 날리려니까 가는 줄 부드러운 낚싯대가 필요한 거고. 근데 어떤 분들은 쏘가리 하는 분들이 물어봐요. 그러면은 우리 쏘가리 하는 사람들이 쓰는 스푼으로 하면 안 됩니까? 그거 대개 14g에서 한 20, 한 5g 되거든요. 꽤 무거워요. 그걸로 왜 안 됩니까? 왜 같은 스푼이라는 단어는 같은데 근데 큰 차이가 나는 게, 이 낚시는 사실 일본에서 지금 성행이 되고, 여러분 그 시마노의 대표적인 스태프 무라타 하지메라는 분을 아실 거예요. 굉장히 그 말 잘하고 막 쇼맨십이 강한 그분이 일본의 관리 낚시터, 송어 낚시터 협회 회장직도 하는데, 이게 송어를 유인하는 이유는 우리가 쏘가리 스푼 15g이나 한 25g 정도를 던지면은 스푼이 무거우니까 빨리 가라앉으려고 그러죠. 빨리 가라앉으려고 그러니까 액션을 줘서 유혹하려면 빨리 감는 수밖에 없어요. 빨리. 근데 빨리 감으려면은 액션이 다 깨집니다. 이 큰 쏘가리 스푼으로는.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이게 사실 개발이 된 건데 <laughs> 2.5g 내지 1g짜리 쓰는 사람도 있어요. 던져가지고 그러면 낙하도 천천히 하거든요. 가벼우니까 천천히 낙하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감기 시작하면은 조금씩 빨리 안 감아도 안 가라앉으면서 액션, wobbling action이라고 그래서 이게 이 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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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흔들면서 이렇게 오는 wobbling action이 제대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어한테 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자는 거예요. 쏘가리 스푼을 던지면 빨리 감아야 돼. 깔아앉아 버려서 바닥에 자꾸 깔아앉으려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빨리 감게 됩니다. 그러니까 송어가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 근데 요 손톱만한 이렇게 생긴 이 마이크로 스푼으로 던져서 하니까 천천히 감아도 아주 빨리 가라앉지도 않고 나불나불 가볍게 잘 오거든요. 그러니까 송어가 볼 수 있는 시간을 주죠. 쫓아올 수 있는 시간도 주고. 그래서 이 마이크로 스푼이 이제 성행하게 됐습니다. 근데 마이크로 스푼 가지면은 대개 여기 이제 우리가 뭐 색색깔로 유정해서 파는 물건인데 뭐 이렇게 색깔을 많이 갖춰줘야 되냐.
뭐 액션은 비슷할 텐데 색깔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야 돼? 하고 반문을 하는데, 그런 분들도 직접 와서 해보면 느끼는 게 송어가 눈이 밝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각 그 취하려고 그러는 그 색깔의 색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가장 마이크로 스푼의 기본적인 건 뭐냐면, 얘네들이 강원도 평창이나 이런 데서 대량 양식을 하는 데서 자란 아이들인데, 얘네들이 거기서 항상 가깝게 생각하는 색깔이 뭐냐면 매일 먹는 사료 색깔. 사료 색깔. 그러니까 사료 색깔이라고 그러면 되게 여기 펠렛, 그 밤색 정도의 색깔이거든요. 아, 여기 있네. 예, 여러분 이 색깔. 사료가 초콜릿색, 요거보다 진할 수도 있고 요거보다 약간 흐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이제 친근감이 송어한테 제일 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도 꼭 아셔야 될 게, 맨날 먹는 거기서 걔네들 보면은 막 물에다 뿌려주거든요. 어떤 데는 기계로다가 막 총처럼 쏴줘요. 그러면은 떨어지면서 가서 덥석덥석 무는데, 이 색깔이 매일 먹던 색깔이니까 이거는 친숙한 색깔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낚시를 가셔서는 펠렛 색깔, 초콜릿색 내지는 땅 색깔, 요걸 가지고 처음엔 하세요. 처음에 가는 데라도 이렇게 해서 하면 몇 마리 잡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그럼 이걸로만 나와주면은 낚시점 망합니다. 요거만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이 얘네들 섭리가 뭐냐면 이 색깔을 먹다 갑자기 브레이크 타임 딱 끊어질 때가 있어요. 안 먹어. 아무리 해봐도. 그러면 여러분은 과감히 그때 이제 색깔을 바꿔줘야 돼요. 마이크로 스푼으로 하는 방법이 제일 먼저 여러분이 그날 하셔야 될 거예요. 아침에 피딩 타임이라고 그래서 얘네들 밥 먹을 시간에는 마이크로 스푼을 중점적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피딩 타임, 먹이 시간이 딱 끝나면은 애석하게도 마이크로 스푼을 잘 안 먹습니다.
사장님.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셔야 될 게, 요게 뭐 웜 낚시를 해보신 분은 알지만 이제 shad worm이라고 그러거든요. 요렇게 생긴 shad worm. Shad worm에 지그 헤드 제가 지금 다 박아놨어요. 이제 그날 쓰실 땐 여기 내가 펼쳐놓으면 와서 갖다가 쓰시면 돼. 지그 헤드 22분의 1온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거우면은 의미가 없어요. 가벼운 걸로 했습니다. 1온스가 28g인데 거기 22분의 1온스입니다. 요걸 가지고 끼워서 이제 묶는 거는 막 한순간에 배울 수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던지셨어요. 던져서 요령. 자, mid trolling을 쳐준다 그러는데 그게 뭔 얘기냐면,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던졌습니다. 자, bail 닫고, 자, 여유 있는 라인을 걷어들였어요. 여러분은 계속 그날 열심히 해주셔야 될 게 이거를 해줘야 돼요. 수전증 환자가 되셔야 그날 송어를 잡습니다. 자, 계속, 예, 핸들을 돌리면서, 예, 계속 떨어주셔야 돼요. 그럼 이게 들어가서 뭐 하냐면 계속 상하작용을 계속 상하 wobbling을 하면서 오게 되거든요. 이거를 그냥 꺽지 잡는 식으로 그냥 돌리면은 송어 잘 못 잡습니다. 자, 다년간에서 저희가 이제 체득한 방법이에요. 자, shad worm을 지그 헤드에다 놓아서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예, 흔들어 주셔야 돼요. 계속. 수전증 있으신 분 계세요? 그분 고기 잘 잡을 겁니다. 계속 흔들어 줘야 돼요. 그러면 와서 순간적으로 덥석하거든요. 무리하게 후킹하지 마시고 대끝만 들어주세요. 충분해요. 대끝만 사.
아, 그러니까 스푼은 wobbling인가 이걸 해서 그냥 해도 되는데 지그 헤드는 액션이 따로 없으니까 이거를.
스푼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거 무조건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거 shad worm하고 지금 제가 여러분 이건 러버 지그라고 그래요. Rubber jig. Rubber는 고무로 얘기하는 거고 지그 헤드에다가 고무를 이렇게 이제 tying을 한 게 러버 지그. 여기다 제가 shad worm 작은 거를 트레일러 웜이라고 그래서 트레일러 웜으로 끼웠는데 요거랑 이거 역시 똑같은데 여러분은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떨어주시면은 떠는 만큼 송어를 엄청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되도록이면 뜰채 사용을 하셔야 될 게 우리가 관리 낚시터에서 송어는 굉장히 비싼 값으로 사놓는 건데 웜 낚시 진짜 말이 나와서 근데 웜 낚시 뭐 down shot 이거 알죠? 바늘 작은 거 밑에 뽕 다는 거 그거에다가 버클리 파워 웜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는 너무 걔네들이 맛있게 생각하기 때문에 훌컥훌컥 목으로 넘겨버려. 그러니까 웜이 저 속에 들어가 있는데 꺼내도 걔는 죽어요. 저 속에 들어가 있어서 뛰어도 피가 나거든요. 그 송어가 들어가죠. 그거 하루를 못 넘기고 다 죽습니다. 그래서 아까운 송어를 그렇게 잡아서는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런 것들은 딱딱 입 안에만 이 윗술 안에만 딱딱 낍니다. 그러니까 그날 뭐 가르쳐는 드리겠지만 이거 미드 트롤링 계속 흔들어줘야 된다는 거 이게 기본이에요. 꼭 하셔야 됩니다. 러버 지그도 똑같이 던져서 예, 이거 근데 나갈까 하는데 여기다 1호 줄에다가 이 낚싯대 액션이면 이제 스피닝 릴 던져보신 분은 작년에 솔치에서 하는데도 보니까 그래도 잘 던지시더라고요. 잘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줄 있습니까? 줄? 묶음을 해보려면 줄.
예.
저기 뒤에 아까 거기에 라인 있잖아.
예, 줄 좀.
라인 굵은 거 색깔 있는 거 그거.
요 뒤에 있잖아, 저기 최부장 뒤에.
아니야, 제가 가져온 거 있어요.
그리고 mini plug, hard bait라고 해서 딱딱한, 이거 웜은 soft bait라고 그래요. 물렁물렁하다고 그래서 hard bait 요런 걸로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마이크로 스푼 하는 식으로 1초에 한 바퀴씩 똑딱 똑딱 이렇게 한 바퀴씩만 돌려주시면, 근데 송어 입질은 여러분이 상상을 초월하는 게 굉장히 강력해요. 덜커덕합니다. 깜짝 놀라는 분도 있어요. 처음 잡아보신 분. 자, 요거 뭐 우리 저 민수 학생 한번 해볼래? 응? 뭘 안 해, 안 하더니.
알려주셔야죠, 그러면.
이건 몇 번을 가르쳐도 이제 중요한 것 같아.
자, 가장 뭐 clinch knot, 뭐 노트 중에 노트가 묶음인데 여러분 그날 하루 종일 아마 묶음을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이걸 사용하라는 거 잊어먹었구나. 요게 유정에서도 팔고 있는 상품 이 스냅, 이거 사용하시면 그날 편해요.
스냅도에
네, 스냅도. 근데 이제 이건 베어링이 안 들어가. 이거 좀 뜯어보셔. 왜 이 snap on이 이 스냅 왜 좋으냐면, 여러분 그러면 이거 수고가 이거 계속 손은 시렵고 그런데 계속 묶어야 되는데 낚싯대 끝에다가 이걸 한번, 이거 한번 묶어봐요.
클린치?
네, clinch knot 해봐요. 잘 보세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고, 자, 꽈배기를, 예, 클로즈업해서 꽈배기를 꼽니다.
보여주세요.
꽈배기.
몇 바퀴 할까요?
예, 한 대여섯 바퀴 해도 충분해요. 자, 그리고 마무리 해주세요. clinch knot 마무리. 맨 위에 고리 있죠? 자, 이게 스냅 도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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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라인을 여기다가, 예, 여기 요 사이
Clinch knot.
모르지?
이렇게 놓고, 마무리는 이렇게 해서 당겨도 괜찮은데 확실하게 하려면 이게 이 큰 매듭으로 들어가요.
네, 뭔지 알겠어요.
하나도 안 어려운 거예요, 이거.
꽈배기 그 사이에 넣으면
우어를 하려면 이 노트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게 왜 하냐면 그 다음부터는 스푼을 바꾸거나, 예, 다 해보세요. 우리 저 이사님도 이건 붕어 낚시 하시는 분도 이
다섯 바퀴.
줄 좀 끊어서 이쪽도 줘봐.
매듭은 해야 돼요. 예.
여기
줄 좀 잘라서 여기 좀 나눠주세요.
이게 좀 힘들어.
한 1m 정도 하자.
이걸 좀 배우라.
줄로 집어넣는 거야.
한 번만 배우면
집어넣고 그걸
그 정도.
이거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아요.
잡아 당기면 안 돼. 침을 발라.
자전거 한 번 배우면은,
침을 안 바르면은 이
스냅도래 하라고.
예. 자전거 한 번 배우면 평생 또 안 배우고 타도 되잖아요.
자상에 열이 생겨가지고 끊어져.
그런 거 똑같아요.
무지하게 쉬운 가장 빠른 방법.
하셨지?
Clinch knot.
그리고 5mm 정도 남겨놓고
오케이. 예. 이게 대표님이 이게 어려워가지고 직원들도 어려울까봐 노심초사 걱정을 하셨구나.
작은 데가 늘 빠져. 그치?
무지하게 쉬운 거예요.
잘 봐.
자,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부터는 보세요.
빼잖아. 정확하게 빼. 손가락을 집어넣어. 그 다음부터는 꽈배기를 꼬우기 시작하는 거야.
직접 해봐야 돼.
계장님, 계장님.
자, 요거 스냅은 이렇게 옷핀처럼 이렇게 열어주면 열리거든요.
둘. 되게 쉽지?
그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고, 그리고 핀 닫듯이 이렇게 누면은 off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여기로 집어넣으면 사실상 끝인데 여기서 한 번 더 다른 구멍에 넣어도 되고, 여기서 그냥 딱 주시겠어요?
이렇게. 예. 요걸 그냥 그날 달고 쓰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하고 잡고 당기면
그렇죠. 이걸 만약에 안 쓰고 미련하게 계속 묶어서 쓰면 손은 시려 죽겠는데 아주 골치예요.
이쁘게 되지.
그리고 이걸 또 왜 써주느냐?
그러면 한 구멍에 넣냐?
이거를 테스트를 해봤더니 이거를 스푼에다 직접 묶은 것보다 이거를 통했더니 강도가 더 세더래. 강도가 더 당겨도 더 안 끊어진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 야, 내가 색깔 그럼 검정으로 바꿔야지.
이러면 이제 앞으로 여기다 껴가지고 여기다가 저 스푼만 계속
그러면 요거만 열고, 자, 여기다 놓고,
이거 달려 있으니까.
스푼 고리에다가 꽂으면 되지. 이 스냅대로.
여기다가?
해도 봐봐.
자, 색깔 요렇게 해서 그냥,
얘도 고리가 있다고 이렇게. 고리가 바꾸기가 엄청 쉽죠. 이렇게. 이러면 끝. 이렇게 하고 닫으면.
예, 요렇게 해서 또 색깔 바꾸고.
아니지.
그러니까 부지런한 새가 모이를 많이 먹는다는 속담이 있는데, 송어를 잘 잡는 분은 뭐냐면 이거를 수시로 수시로 교체하는 분이에요.
근데 낚싯대가 길어지잖아. 그럼 닫으면
제일 못 잡는 귀차니즘들이 뭐냐면 아침에 낀 거 저녁 뭐 오후까지 그냥 하나로만 그 생각 없이 낚시하는 건데, 예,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사료 색깔로다가 잘 먹다가 어느 순간에 입질이 뚝 끊어지는데, 그때는 정반대로 막 빨간색을 껴보든지 색깔을 정반대 걸로 해보세요.
안 빠지거든.
그래서 던지면은 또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몇 마리 잡고, 그리고 또 안 되면은 또 색깔 바꾸고. 그래서 부지런하게 칼라 체인지를 많이 해주는 분이 송어를 많이 잡아요. 송어는 학습력이 또 뛰어나서 먹어본 색깔 계속해서 먹질 않아요.
너무 길게
자, 이렇게 뭐 초록 색깔, 그린 녹색 뭐 이런 걸로도 해보시고.
그러니까 남들이 보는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그날은 이걸 가운데다가 우리가 펼쳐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와서 수시로 이 색깔도 썼다 저 색깔도 썼다 하셔야 돼요. 이거만 하면 다 한 거예요. 그리고 잡았을 때 송어는 문제가 뭐냐면은 냉수성 어종인데, 여러분 잘 들으실 게 맨손으로 다 덥석하고 송어를 만지면 그 송어가 화상을 입어서 허옇게 떠갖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날은 뜰채를 한 몇 개 포진해서 뜰채로 송어를 꼭 떠서 물에다 담근 채 요거 빼고 그러고 놔주셔야 돼요.
그거 도착은 몇 단짜리?
응? 응? 아니, 송어 뜰채는 짧아.
있잖아요.
응. 뭐 바다 뜰채, 야, 직업의식 나온다. 몇 단짜리 쓰냐고? 1단짜리 씁니다. 1단짜리.
반단이죠, 반단. 정확하게.
왜냐하면 물가 바로 앞에서 낚시라니까 물가에 오는 데서 그냥 떠버리면 돼.
테니스 라켓만 한 거.
자, 이렇게 지금 이제 clinch knot로 매듭하는 방법. 자, 말씀드렸죠. 꽈배기를 꼬고 그거에 그 꽈배기의 줄을 여기 최초의
저렇게 하면 된다니까.
꽉 잡아당겨야지.
여기 매듭 요 안으로 넣어서 다시 이렇게 넣어서 당기면, 자, clinch knot 한번 해보세요.
봐봐.
못하는 사람은 얘기를 하세요.
다시 거울 끝까지.
한 번씩 하고
짧은 줄을
하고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왜 목에다 걸고 다녀라 매놓고.
이게 긴 줄이야.
그리고 미드 트롤링 그날 굉장히 손목을 많이 떨어주셔야 된다는 거.
짧은
예, 그거 많이 떠시는 분이 고기를 잡아요.
꼬았잖아. 짧은 줄을 구멍에 넣잖아.
라인?
구멍에 넣고 당기면 된다고.
야, 이거 안에다 넣어.
한 번 더 넣어도 되고. 그냥 여기서 당기면 된다고.
예, 한 번씩.
이렇게 당기면 가잖아.
가면은 또 잊어먹어.
이빨 망가져.
킁킁킁킁킁.
예, 이것도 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매는 거냐면 낚시도
예.
이
예.
섞어가야지.
킹클립에 꽂는 거야.
뭐든지 clinch knot는 다 똑같아요.
이 킹클립에.
뭐가 됐든 간에.
이걸 아무나 이빨로 자르는 줄 아냐.
Clinch knot 모든 루어 낚시의 기본입니다.
1호까지는 되는데.
이걸로 다시.
야, 쭉쭉 잘라서 드려.
집에 이렇게 끼는 것도 같이
내 실습줄이야, 저게.
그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그러면 대표님 시간 길어져.
뭐 하는 거요? 뭐 하는 거?
이거 만들어져 있는 거잖아요.
제가 끼웠어요.
주황색 옷을
웜 끼는 거?
네, 어저께 여기 앉아서 낀 거예요.
끝까지만 그래도 안 돼, 안 돼.
그냥 간단하게 하나만 뺐다 끼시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빨로 이용해야지, 이빨로.
하나만 껴볼까?
하나는 이빨. 그렇지.
하나만 껴보자.
그리고 이제 잡아 당겨. 쿵쿵. 그렇지. 그거야. 다 누구나 이빨로 이용을 해, 이런데.
그냥 뺐다 끼시죠.
그럼.
끊어지면.
손이 미끄러운데. 특히 겨울에는 손이 고바 있다고.
자, 이게 이제 요거 잘 보세요.
나이스. 그리고 이제 짜투리지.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지그 헤드, 이제 이 지그 헤드, 이게 납이 달린 바늘이라는 거예요. 지그 헤드 바늘에다가 이 웜들을 끼는 건데, 이거 할 줄 알아야 이거 쏘가리 낚시든 꺽지든 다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잡고요. 여기 주둥이 앞쪽 헤드 부분을 센터 가운데다가 이렇게 꾹 박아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해서 이렇게 살로 다시 살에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해서 쭉 밀어줍니다. 밀어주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요게 잘못해서 이렇게 쭈그러지거나 꼬부라지거나 그러면은 조금 안 좋아요, 고기가. 이렇게 해서, 예.
안 좋은 게 아니라 절대 안 먹습니다.
근데 또 배스는 호기심이 많은 놈이라 그런 것도 먹어요.
<laughs>
근데 웬만하면은 이렇게 정렬이 되게 끼워 주시는 게 좋아요. 요건 어떤 웜이 됐든 지그 헤드를 쓰면은 그런 방식으로 끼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그 헤드에 여기 이렇게 납이 이렇게 X자로 이렇게 나와 있는 요게 있는데, 요건 뭐냐면 웜이 한번 들어가서 빠지지 말라고 여기다가 스톱 장치가 이제 되어 있는 거예요. 간략하게 시간이 원래 한 1시간 정도는 좀 개론을 섞어서 해야 되는데, 또 여러분 업무를 또 보시고 그래야 되니까 여기까지 오늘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에 또 한번 할 거예요. 아침에 뭐 일찍 모이니까 또 자세한 내용을 또 전달할 거니까 그날 또 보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그 송어 낚시를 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 그리고 또 어떠한 테크닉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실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좀 중요한 정보들 배웠는데요. 일단은 송어 낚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찌낚시도 있겠지만 이제 가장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는 루어낚시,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고 꼭 따라서 잘 하시길 바라고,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